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일주일 동안 다들 잘 지내셨죠? 아니 오늘 제가 말이죠. 아니, 보톡스를 맞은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표정이 관리가 잘안 될까요? Anyway, 오늘 우리가 배울 표현은 still someone's thunder이라는 표현이에요. 누군가의 관심, 누군가의 어떤 성공. 성과, 이런 것들을 가로채는 얌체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쓸수 있는 표현이에요 Still someone's thunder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진짜 말 그대로 literally thunder 아니 이왕 번개를 훔칠 거면 그냥 thunder 말고 god o thunder 훔쳤어야죠 Okay, okay, no more pun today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올게요. 말 그대로 still someone's thunder 이에요. 천둥을 훔치는 거예요. 이 표현은 어디서 왔냐면, 영국의 한 극작가 존 데니스라는 사람이 자신의 그 작품이 악평으로 끝이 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상심을 한 상태인데, 존 데니스가 트위스페인 맥베스라는 공연을 보러 갔을 때 자신의 천둥 아이디어가 도난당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너무나도 분노해서 They steal my thunder 이렇게 얘기를 한 표현이 오늘날 누군가에게 누군가에게 쏠린 그 관심이나 아이디어 혹은 생각 이런 것들을 도용하다 가로채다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번개를 가로채다, 번개를 훔치다. 이 표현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밑으로 보실게요. i didn't come here to steal your thunder. Your thunder is your thunder and my thunder is my thunder. I know it's just that God gave you so much thunder. Yeah, maybe too much. I hate how those women look at me. 이게 모던 패밀리의 한 장면이에요. Claire이라는 백인 여성과 글로리아라는 이 라틴계 여성이 등장을 해요. 그런데 이 글로리아는 클레어의 새엄마요. 예 나이차가 별로 나지가 않죠. 근데 지금 이제 글로리아가 너무 예쁘고 화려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클레어가 공들여서 준비한 파티의 공이 이제 글로리아에게 다 가고 있다고 지금 서로 그러려고 하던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클레어, I d i d come here to steal your thunder. I didn't come here to steal your thunder. Claire, 말 그대로 아니 네 공을 내가 가로채려고 여기 온게 아니지 이런 표현이에요. Your thunder is your thunder, my thunder is my thunder. Your thunder is your t h u n 말 그대로 아니 네건네 네 거고 내건내 내 거지. 내가 그러려던 게 아니야. 자 그러면 또 다른 상황 한번 보실까요? So When? I think Saturday. w h a t I t 드비 really 네, 프렌즈인데요. 어, 여주인공 피비가 지금 남동생의 아이를 임신한 상태예요. 좀 이상하죠? 다 사연이 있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제 출산을 앞둔 날인데 세상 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고통스럽겠죠. 어 그런데 주인공 조이가 피비를 따라 계속 통증을 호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가 아심프티 페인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친구가 아프니까 나도 따라서 똑같이 아픔을 느끼는 고통을 느끼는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지금 피비가 살짝 빈정이 상했어요. 그래서 피비가 이렇게 얘기하죠. But now I think he's just trying to steal my thunder. But now I think he's just trying to steal my thunder. 이런 상황에서도 steal my thunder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고 또 다른 표현 한번 볼까요? I was kind of hoping tonight could just be about that. Oh, honey, but it is. No, it's not. That. No, no, now it's about you and Ross getting back together. What? So, yeah, u m you kind of stole my thunder. 미드 프렌드에 한 장면인데요. 오늘은 모니카의 약혼 날이었어요. 그런데 하필이면 모니카가 로사와 레이첼이 키스하는 장면을 목격하고 말아요. 그래서 지금 와이트 나이트. 왜 하필 오늘이야? 다른 날도 있었잖아. 오늘이 무슨 날인지 몰라? 오늘 내 약혼식 날이잖아. 굳이 오늘 이랬어야 했어? You kind of stole my thunder. 지금 이런 상황인 거죠? 그러자, 이 루스가 너의 t h u 훔치려던 게 아니야. 그러니까 너의 오늘 그 즐거운 날을 망치려던 게 아니다. 이런 뉘앙스죠 yeah, no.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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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what? Nobody even saw. y yeah. e Where? We just kissed. It was just a kiss. You right? guys kissed. 아무도 우리가 키스한거 못봤다 그러니까 괜찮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라고 지금 차분하게 진정을 시키려던 찰나에 피비가 듣고 말았어요 그래서 모니카가 다시 thunder being stolen 아직도 너네가 가르치는 중이야 이렇게 한번 더 강조하죠 제가 준비한 영상이 하나 더 있어요 같이 한번 보실까요 it's because i am Yes, I, <laughs> I <am with> <laughs> so like 시간일로 모니카의 결혼 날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모니카와 챈들러가 결혼을 하는 날인데 친구들이랑 친척들 가족들이 모두가 모니카가 임신을 한줄안 거예요. 왜냐면 피비와 레이첼이 그렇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지금 상황은 그래서 모니카가 아니 왜또 내가 임신했다고 말하고 다니는 거야?라고 물은 상황이에요. 그러자 피비가 이제 it's because I am 레이첼의 눈치를 보더니 아 모니카가 아니라 레이첼이 임신을 한 거였구나라고 지금 상황 파악을 하고서 자기가 임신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거짓말을 했다라고 둘러대는 상황인 거죠. So you told people I was pregnant? 그래서 모니카가 아니, 그래서 내가 임신을 했다고 말하고 다녔어? 라고 물으니까 It's your day. 너의 결혼식이지 않니? I didn't want to steal your thunder. 너의 결혼식을 망치고 싶지 않았어. 이런 뉘앙스로 표현을 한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He's trying to steal my thunder. I don't want to steal your thunder. Stop stealing my thunder. 열심히 연습하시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Bye!